Makes you wonder.
한가? 안녕하세요. 신미부동산 중개사예요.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거든요. 어, 저 지금 계속 전화 받았던 게 솔직히 지금 너무 바빴거든요. 솔직히 분양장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도 바쁜 와중에 저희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이제 그때그때 좀 화나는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정보로 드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생생정보통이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생생정보통, 그러니까 강사들이 뭐 데이터화 해가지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유튜브 찍는 거랑 부동산 중개사가 뭐 하루하루 있었던 일, 이렇게 매일매일 찍지 못하지만 있었던 일을 이렇게 올리, 얘기하고 올리는 게 이게 정말 큰 정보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도 계속 맨날 맨날 들었던 말이 뭐냐면, 왜 유튜브 기다리고 있는데 안 찍냐는 그거하고, 그리고 이제 정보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정보예요. 정보를 알게 돼서 너무 감사하대요. 진짜 몰랐대요. 아예 뭐 트리마제에 대한 거든 지금 현재 돌아가는 뭐 침대 분위기든 전혀 몰랐는데 이것 때문에 가만 앉아서 이제 티비 시청하듯이 이렇게 본다 하더라고요. 어, 오늘 어, 이제 미리 제가 이제 바쁘더라도 유튜브로 올리려고 했는데, 이제 트리마제 이제 마지막으로, 아, 마지막은 아니지만 지금 분위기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예당이 금요일부터 했나? 금, 토? 아, 목, 금, 토일인가? 하여튼 일요일날까지 끝난 상태인데요. 이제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트리마제 청약률도 굉장히 높았고, 이제 실제 계약률, 네, 정당 계약할 때 그 칠월 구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정당 계약률이 그 임대 이백 채 빼고요, 칠십칠 퍼센트 제가 높은 그 계약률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또 분양팀에 한 번 더 확인했어요. 어떤 분이 그 뭐 임대 거 포함해서 칠십칠 퍼센트 아니냐, 임대는 어차피 하지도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칠십칠 퍼센트 계약률 나왔는데 이천십구 세대에 칠십칠 퍼센트 하면 한 사백 세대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해도 못 알아먹는 것 같아. 미분양 난 거냐 하는데, 이게 그 조례 한양수자인 이 차가 비슷한 날짜에 그, 그 먼저 분양을 했잖아요. 비슷한 날짜가 아니고 한, 한 달 보름 전? 네, 근데 거기는 계속 줍줍이 들어간 상태예요. 아예 미분양이 정확하게 나가지고 선착순으로 막 줍줍 막 이제 기다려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근데 또 저층이 아직까지 남아있는가 지금도 문자가 오기는 하더라고요. 아직까지 완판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며칠 전까지는 이렇게 안 된 것 같고, 이제 트리마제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제 사백 세대가 있었는데, 이제 이거를 미, 이제 제가 물어봤어요, 정확하게. 그랬더니 분양팀에서 솔직히 이제 부산 건설사 팀에서 뭔가를 정보를 안 주다 보니까 아예 뭘 모르는데 오늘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백 세대 중에서 부적격자 나왔던 게 한 이백 채 정도 된대요. 그러면 어, 우리가 조정내 청약을 했잖아요. 그러면 전남 내 그 있는 분들만 됐었고, 그리고 한 번 청약을 넣었던 분들, 당첨되신 분들은 못 넣었던 상황이었고, 그런데도 청약률이 굉장히 높았잖아요. 근데 이제 조정 때 청약을 넣다 보니까 이제 손님들이 많이 몰랐겠죠. 내 자격 조건이 진짜 맞는지, 그냥 무주택이면 무조건 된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그 부적격 세대가 많아서 예비 당첨 개수가 사백 채 정도 나왔던 거고, 원래 부적격인 분들이 이제 제대로만 썼다면 한 이백 채 정도. 그러면 정말 이거는 어, 뭐, 뭐, 사백 채 남았어도 솔직히 이거는 계약률이 굉장히 높은 거라서 완판이라고 보면 되고요. 어쨌든 실제 상황은 뭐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일월까지 뭐 오늘 마지막 날까지 지켜본 바로는 그 백이십삼 제곱미터 이상 사십칠 평하고 오십육 평 같은 경우는 완전 저층까지 완판. 어, 팔십사 타입 있잖아요. 저는 그 사십칠 평, 오십오 평 팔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이 일월까지 기다렸는데 물건이 없길래 완전 완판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제 제 얘기를 잘 들으세요. 또 뭐 미분양이 났네 어쩌네 소문내지 마시고요. 부탁이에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백 세대가 있었는데 남은 게 예비 당첨이 이백 세대가 부적격이었던 거예요. 부적격. 그죠? 그래서 이제 사백 세대가 있, 있었어요. 팔십사 타입이 더 많이 남아 있었겠죠. 제가 알기로도 그전부터 정보가 사십칠하고 오십육 평 같은 경우는 특히 오십육 평은 거의 없다 그랬어요. 거의 없다고 하는 말은 한 열 몇 개 정도밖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완판할 수 있는 사십칠 평도 그 정도. 그래서 바로 완판된 것 같고요. 그러면 나머지가 이제 삼백 세대 넘게가 팔십사 타입이 있고 아니에요. 근데 거기가 희한하게 <laughs> 부적격자들이 많다 보니까 고층이 수두룩 했나 봐요. 고층이. 다 잡아갔겠죠? 그래서 나머지가 제가 지금 예측이 안 가는 나머지가 저층이었던 것 같아요. 저층이 계약 포기 및 부적격이면 이렇게 같이 섞여져 있다 보니까 제가 칠월 때부터 웃겼던 게 저층 물건이 없는 거예요. 지금 예당하는 일월까지도. 그래서 제가 저층을 그렇게 선호하나? 이랬거든요. 한 삼사백짜리 선자 나와라 이렇게 기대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그러니까 지금 아까 물어보니까 뭐라 하냐면 지금 저층 팔십사 타입이 좀 남아있는 것 같대요. 근데 그게 백 개냐 오십 개냐 육십 개냐 모른대요. 두산 건설사 팀에서 아예 뭐 지들끼리 이렇게 쉬쉬쉬쉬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그러면 어떻게 하냐, 어, 뭐 선착순 때리는 거냐. 솔직히 말하면 오십 개 칠십 개는 금방 팔리거든요. 이건 미분양 아니에요. 무순위 청약 들어간대요. 무순위. 근데 무순위 청약이 되게 까-, 까탈스럽대요. 이게 무주택자여야 되고 뭐 세대원 전부 다 뭐 그래야 되고 뭐 등등등등 뭐 자세히 알 필요는 없고요. 끝난 얘기를. 그래서 그러니까 분양팀에서는 제가 그랬어요. 무순위한테 다 완판되는 거 아니냐. 지금 막 전화 돌리고 있대요. 계약할 거냐 말 거냐. 그래서 완판된 대기자들이 세 배수, 사백 세대가 예비 당첨인데 남아 있었는데 세 배수니까 천이백 명 모아놨잖아요.
근데 제가 무순위에서 완판 끝나는 거 아니야 했더니 지네들은 선착순으로 가라. 이게 더 일이 쉬운가 봐요. <laughs> 왜냐하면 선착순 하면 일도 쉽고 그냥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가지고 뭐 선착순이면 뭐 다주택자든 뭐 뭐든 상관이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예비당첨이 됐던 거는 뭐 처분 조건 이런 게 아예 없어요. 그래서 예비당첨 거 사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일 주택 처분 조건이든 이런 거 해, 해당이 없기 때문에 뭐 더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상황이고, 근데 분양팀에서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제가 트리마제를 너무 분석을 진짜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신기해요. 봐봐요. 순천에서 이게 다주택자도 그렇고 전입신고만 미리 막 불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했잖아요, 솔직히. 근데 전남 내에서 진짜로 청약통장 제도를 한 번도 안 쓰고 당첨 안 되신 분 진짜 생 뭐지? 생 초, 초짜? 그러니까 생 그 새내기 어린이들만 모아놓은 거예요. 어린이들 쉽게 표현해서 어린이들만 <laughs> 모아놨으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분양팀에서 어이가 없었던 상황이래요. 팔사 타입 저층이 왜 남아있냐면 이거를 그 도, 돈이 있든 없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아예 모른대요. 무주택이라고 하면 젊은 분들일 거 아니에요. 무주택이라고 하면 이런 경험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빼꼬미들이 전혀 없다 보니까 진짜 생 그냥 진짜 우리가 욕할 때 생 양아치라 하잖아. 생 어린이, 생 어린이. 정말 순진한. 아, 내가 유튜브를 많이 할 걸 그랬나 봐. 좀 나이가 서른다섯 살이 넘은 사람들은 빨리빨리 이런 유튜브 찾아보고 막 빼꼬미들이 돈 벌어본 사람들이 트리마제를 막 팔 건지 살 건지 막 이런 걸 다 알아봤잖아. 근데 진짜로 삼 년, 사 년, 오, 이, 사 년 넘게를 트리마제만 기다렸던 그 생 애기들 그런 분들이 넘은 거야. 엄청 순진무구한 정보도 없나 봐. 정말 자기는 분양팀에서 너무 깜짝 놀랐대요. 이거를 왜 계약을 안 해요? 그랬더니 그것도 있대요. 자기가 순위가 백 번이야. 에이, 뭐 나까지 오겠냐. 그래서 갔다나? 그래서 제가 <laughs> 속내를 들으니까 와, 너무 재밌던데요? 그러니까 미분양, 아니 미분양 아니에요? 어, 남아있을 각이 아닌데, 아니 그럼 바로바로 당첨됐으면 이렇게, 이렇게 던지면 되잖아. 어, 뭐 몇백 개도 받고. 근데 그거를 전혀 사람들이 몰랐대요. 어, 그게 정보잖아요. 와, 너무 신기해. 어, 하여튼간 그래서 팔사 타입 저층 남아있는 것 같고요. 아마 선착순, 그러니까 분양팀에서는 선착순을 원해요. 뭐 바로 완판될 거라서 그 다음 일 차를 전매 그거 날짜를 정해야 된가 봐요. 근데 지금 무슨 일은 또 심사를 해야 되고 뭐 하면서 또 delay가 되고 있, 있어요. 그래서 전매가 아마 팔월 말에서 구월 초 이제 빠르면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매일매일 분양팀에 전화하는데 아, 안 알려줘, 안 알려줘. 건설자 팀에서. 네, 오늘은 좀 짤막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지금 완판 이렇게 거의 된 상태고요. 트리마제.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한마디만 짧게 얘기하면 뭐 카페에서도 트마를 까고 깡통이 많이 하고 막 지금 톡방에서 대화가 많고 막 이렇게 트리마제가 세대수가 이천십구 세대잖아요. 그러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천칠백 명 지금 사백 세대, 아니 그러니까 우선 다 완판됐다 치고 트리마제 그, 그 실거주 한다고 산, 뭐 산 사람들, 계약한다는 분들 겁나 많잖아요. 깠다가는 큰일 날 것 같던데? <laughs> 싸움, 싸움, 싸움. 예를 들면, 전에 그, 이제 이 년, 내년에 이 년 되는 골드클래스 이 차 있잖아요. 그때 골드클래스 말 엄청 거기도 많았거든요. 분양가가 비싸다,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뭐 자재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했거든요. 근데, 근데 그때도 지금 아무 말 못하잖아요. 골클 다 인정하고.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손님이랑 얘기하면서 손님도 트리마제를 샀고 또 이제 당첨되신 분도 있어요. 같이 오늘 대화를 하는데 뭐라 하냐면 겁, 서로 얘기하는 거야. 아, 톡방이랑 카페 이런 데서 트마를 까는 게 너무 화가 난다. 어, 그랬더니 어떤 한 분이 인기가 있으니까 그런 거라고. 인기가 일도 없으면 말도 안 한다고, 쳐다보지도 않는다고. 그쵸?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뭐 깔라고 하면 뭐 계속 뭐 깔 게 많겠죠? 하지만 제가 궁금한 건 까시는 분들은 도대체 신대에 사는 분인지 아닌 것 같고, 트리마제, 그러니까 그렇게 까는 분들은 투자도 하지 않고 그냥 어디에 사는지가 정말 궁금해요. 왜냐하면 신대 살거나 개념이 됐던 분들은 절대 트마를 까지 않거든요. 신대 거 팔고 들어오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트리마제는 제가 또 상황을 또 전달할 거예요. 중요한 또 내용이 있거든요. 그것도 재밌게 전달할 거고, 오늘은 제 유튜브를 너무 기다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부러진 거 보이세요? 지금 너무 피곤하고 어제도 열두 시 반에 퇴근을 했어요. 트리마제가 너무 핫해서 지금 칠월, 팔월 트마 쪽으로만 진짜 문의가 많았고, 다른 데 뭐 침대며 뭐 다른 어반타워, 한양수자인 이 차랑 다 잠잠했었어요. 원래 순천 특징이 하나의 분양장이 핫하면 거기만 꽂히는 게 있거든요. 이제 트리마제가 곧 중대 실행 들어가고 전매 그때쯤 되면 구월 초 정도 되면 안정화를 찾으면서 기존 것들이 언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두 번째는 어, 예고하는데 내일 잘 나가는 부동산하고 제가 이제 노가리 까는 거 이 탄 해드릴 거예요. 어쨌든 기대하세요. 이제 이제부터는 제가 뭐 구축이면 뭐면 자세하게 더 자세하게 시간을 내서 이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만 안녕!